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하나님 찾으시는 예배하는 어린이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마음 다해 예배드리는 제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반가워요. 지난주에 어린이 주일로 보냈는데 즐겁게 잘 보냈나요? 전도사님과 선생님이 준비한 선물도 잘 받았지요? 아직 선물을 못 받은 친구들이 있다면 전도사님께 꼭 전화해서 선물 받아가세요. 자, 오늘도 즐겁게 예배드릴 준비가 되었지요? 오월 십일 주일 예배를 지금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예쁜 엄마 주셨죠. 하나님이 나에게 멋진 아빠 주셨죠. 하나님이 묶어주신 우리 가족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가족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이 나에게 예쁜 엄마 주셨죠. 하나님이 나에게 멋진 아빠 주셨죠. 하나님이 묶어주신 우리 가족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가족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이 나에게 예쁜 엄마 주셨죠. 하나님이 나에게 멋진 아빠 주셨죠. 하나님이 묶어주신 우리 가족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가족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이 묶어주신 우리 가족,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가족, 하나님을 사랑해요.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자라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자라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너는 세상에서 딱 하나 하나님이 만드신 있는 모습 그대로 멋진 이미 특별한 아이. 너는 세상에서 딱 하나 하나님이 만드신 작품 있는 모습 그대로 멋진 이미 특별한 아이. 너는 세상에서 딱 하나 하나님이 만드신 작품 있는 모습 그대로 멋진 이미 특별한 아이. 이미 특별한 아이. 이미 특별한 아이.
조용히 찬양하며 예배를 준비합니다.
나는 찬양 드려요. 나는 기도 드려요. 두 눈 감고 두 손 모아 하나님 예배드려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우리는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지난주에 새 암송 찬양을 배워보았는데 우리 친구들 어렵지는 않았나요? 똑똑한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오늘도 함께 암송 찬양 불러볼까요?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 아멘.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 아멘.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 아멘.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기도다리, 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와도 함께해 주시고 우리 송도예수소망교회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과 부모님들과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모여 예배드리고 기도하게 하시니 더욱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은 부모님을 사랑하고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는 어린이들이 되게 해주시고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키워주시는 지혜의 부모님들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를 하나님의 뜻 안에서 가족으로 만나게 해주시고 늘 인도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두 눈 감고 조용히 두 손을 모으고 겸손히 무릎 꿇고서 조용히 예수님께 기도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예수님께.
자, 우리 친구들 이제 큰 소리로 씩씩하게 말씀송 부르며 말씀 시간 시작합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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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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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오늘 말씀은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과 부모님과 함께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아멘. 자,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모님을 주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책과 함께 우리 친구들 말씀 속으로 들어갈 준비가 되었나요? 자, 이제 말씀을 시작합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했어요. 여러분, 들으십시오. 하나님은 오직 한 분입니다. 여러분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말씀을 기억하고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십시오. 집에 앉아 있을 때, 길을 갈 때, 누워 있을 때, 일어날 때 언제든지 말씀을 가르치십시오. 또한 말씀을 손목에 메고 눈썹 사이에 붙이며 집 문기둥과 바깥문에도 기록하십시오. 아멘! 백성들이 이야기를 듣고 씩씩하게 대답했어요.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지켜나갔어요. 여기는 요한이네 집이에요. 뚝딱 뚝딱. 엄마와 아빠는 집 문 옆에 기둥에 하나님의 말씀을 넣은 나무판을 붙였어요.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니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이야기를 들은 요한이는 부모님에게 물었어요. 아빠, 이게 뭐예요? 요한이 아빠가 말했어요. 이것은 꼭 기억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란다. 집을 나갈 때나 들어올 때나 이것을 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거라. 요한이 아빠는 집 안에서도 길을 갈 때도 요한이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어요. 아멘! 요한이는 부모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울 수 있었어요. 하하하하! 우리 가정은 하나님께 예배해요. 엄마가 말씀하셨어요. 우리 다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해요. 아빠가 성경 말씀을 읽어주셨어요. 가족이 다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우리 가정은 하나님을 찬양해요. 부릉부릉, 부릉부릉 엄마와 아빠가 함께 소풍 가는 날 아빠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찬양을 틀어주세요.
하나님이 나에게 예쁜 엄마 주셨죠. 하나님이 나에게 멋진 아빠 주셨죠. 하나님이 묶어주신 우리 가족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가족 하나님을 사랑해요.
우리 가정은 하나님께 기도해요. 깜깜한 밤, 이제 잠잘 시간이에요. 아빠가 나를 안아주며 이야기해 주세요. 사랑하는 아가야, 하나님께서 너를 사랑하신단다. 엄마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 아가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셔서 우리의 믿음이 쑥쑥 자라날 수 있어요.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키워주시는 엄마, 아빠에게 감사할 줄 아는 우리 송도 예수소망교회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부모님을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부모님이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그리고 부모님께 감사하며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두 손 모아 주님께 귀한 예물을 드리는 시간이에요. 다 같이 헌금하겠습니다.
감사해요 주님 모든 것 주심을 내 삶의 풍성함과 나의 마음의 만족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려요. 기쁨에 감사드려요.
주기도문으로 오월 십일 영아부 유치부 주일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즐겁고 행복하게 예배 잘 드렸나요? 오늘 전도사님이 말씀 시간에 전해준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건 우리를 사랑으로 돌봐주시는 부모님 덕분이에요. 예배가 다 마치고 난 후에 엄마 아빠를 꼭 안아드리면서 엄마 사랑해요, 아빠 감사합니다 라고 꼭 감사하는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을 전했으면 좋겠어요. 날씨가 많이 더워졌어요. 다음 예배 시간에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요. 우리 친구들 안녕!
너는 세상에서 딱 하나 하나님이 만드신 작품 있는 모습 그대로 멋진 이미 특별한 아이.